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 말씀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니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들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그 여러 반대, 그러니까 여러 내부에서도 반대가 있었고 외부에서도 그 집요한 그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집요한 반대에도 또 하나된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성벽 공사를 시작한 지 오십이 일 만에 이 공사를 끝내게 되었습니다.
백오십 년 동안 방치되어 무너지고 또 황폐화되었던 이 성과 성전을 오십일 일이라는 그 시간에 그들이 여러 가지 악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부에서도 반대했고 외부에서도 반대했고 또 그리고 성을 재건할 때 필요한 물자도 그렇게 풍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하고자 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면 할 수 있다는 그 믿음 하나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매일 새벽 함께 나누면서 느끼는 것은 어, 그 하나된 마음으로 열심을 내면 낼수록 또 악한 자들의 방해도 극에 달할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으면, 은혜의 공동체가 은혜를 받으면 어, 모든 것이 다 형통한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 공동체를 보면 우리 교회가 더 큰 은혜의 자리에 있을 때, 또 우리 개인적인 또 그 은혜의 자리에 있을 때 항상 악한 사탄 마귀는 어떤 틈을 타고 들어와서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역사였고, 그래서 어, 지난 역사를 보면 교회는 언제나 긴장 속에서 그 은혜를 누려왔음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가 은혜가 없어서 분열되고 갈라진 게 아니었죠. 역사상 가장 큰 은혜를 체험했던 초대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사탄의 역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방해하고 시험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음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제 성벽이 완성이 되자 이 일을 방해했던 그 이스라엘, 그 내부에 있던 이스라엘 그 사람들도 또 외부에서 끊임없이 공격했던 그 원수들도 두려움과 절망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끝으로, 오늘 육 장 이 본문의 말씀을 끝으로 더 이상 이 사람들의 그 방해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느헤미야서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칠 장 이후로는 이 성전, 이 공사, 성벽 공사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와 공적들이 이제 드러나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방해하는 자들은 그 당시에는 그것이 성행하고 우리의 눈으로 볼 땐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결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한 것을 그냥 좌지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말씀이지만 시편 칠십삼 편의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가 처음에는 하나님을 굉장히 오해하고 하나님 앞에 한, 항의하는 모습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악한 자들이 저렇게 잘 되는 것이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는 내가 심히 고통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잘 되고 자식도 잘 되고 죽을 때도 잘 죽고, 그런데 하나님 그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고난을 당하고 저들의 삶이 피폐해졌습니까? 그러면서 그가 말합니다. 주님, 내가 이것을 바라보면서 저것을 바라볼 때 내가 심히 되게 심한 고통이 되었습니다. 진짜 내가 잘 살고 있는 것인가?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것인가? 근데 여러분, 시편 칠십삼 편 삼십칠 절 그 이하의 말씀에 보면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그러면서 그가 마지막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세월이 흘러가 보니 그 악한 자들이 잘 된 것처럼 눈에 보였는데 어느 순간 전멸하였다. 어떻게 그리 황, 갑자기 황폐되었는지 내가 놀라울 정도로. 그리고 그의 마지막 고백이 여호와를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 공사를 방해했던 이 사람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이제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끝이 나면서 그 마지막 끝이 어떤 것입니까? 이제 서로 자기들에게 필요한 대로 어떤 그 뭐 자식들을 필요한 대로 이렇게 결혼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정략적, 정략적 결혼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의 어떤 세상적인 그 입지를 넓히고 세상적인 권력을 더 공고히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여기 말씀 보니까 그렇게 방해했던 자들이 또 사람들에게 여론을 이거 환기시키면서 오늘 특히 도비야, 도비야가 제일 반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반대했던 사람들에게 예루살렘 성전 공사를 도와주고 우리가 함께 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여론전을 펼치게 되죠. 그러니까 이 모습이 오늘 요즘의 모습과 똑같잖아요. 가짜 뉴스, 여론전 해가지고 어? 그 잘못된 것, 안 된 것도 자기 공적으로 했고 내가 했다라고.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열심히 한 사람들, 말없이 헌신하고 충성하는 사람들은 내가 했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이 힘 주셔서 한 것뿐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근데 안 되게 하고 뭐 못한다고 하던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 아, 내가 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그러나 분명 우리가 기억할, 기억할 것은 그러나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거할 때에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루살렘의 성전 그 성벽 재건 하나님께서 그 느헤미야 유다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사실을 알지 못했던 그 대적들은 자신들의 어떤 힘으로 그 사업을 하지 못하게 얼마나 방해를 하고 두렵게 했습니까? 그래서 오죽했으면 그 성전과 성벽 재건 공사를 할 때 한때는 어, 망을 보고 보초를 서고 한때는 일을 할 정도로 그렇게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사명받은 이들에게는 어, 결코 그 일을 멈출 수 없는 그 힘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많이 가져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할 수 있게 그 힘을 주실 때에 가능했던 것이죠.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갖은 방해와 갖은 계략을 통해서 방해를 했던 이 사람들은 이제 두려움과 낙심으로 가득 차게 됐습니다. 아무리 방해해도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그들의 방해가 힘을 쓸 수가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이제 두려움 속에서 공사를 시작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공사가 끝나게 끝나는 것을 보면서 이제 그들은 놀라운 어떤 힘을 얻게 됐죠. 희망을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힘주시고 도우셔서 할 수 있다. 그 이후에 이제 그들에게는 어떤 그 기대감이 있겠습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앞으로도 분명히 우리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도 어떤 두려움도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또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땅은 우리의 것이다. 그 믿음으로 가나안을 향하여 나갔고 그 믿음처럼 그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훼방하고 그 공사를 해하려고 음모를 꾸몄던 도비야는 유다의 귀족들과 또 서신을 주고받으며 이제 그들의 어떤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유다의 귀족들이라는 이야기는 뭐, 누구입니까? 이 공사를 방해했어요. 유대인이지만 공사를 방해했던 것이죠. 어, 그러니까 계속 도비야하고 서로 연락을 취하고 이제는 이들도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우리가 어떤 연대를 해서 우리가 힘을 키워나가자. 그리고 느헤미야와 함께한 사람들의 어떤 그 힘을 우리가 무너뜨리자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자식들끼리 서로 혼인을 하고 하면서 그들의 세상적인 권력을 만들어 갔지만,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들의 어떤 모든 계획은 오늘 육 장을 끝으로 그들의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권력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권력도 결국은 그들의 어떤 허망한 꿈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주변에도 얼마나 우리 교회를 파괴하고 무너뜨리게 하고 우리 신자들을 정말 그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 눈으로 볼 때 저 이단들이 엄청나게 득세하는 것 같고 어쩌면 교회가, 위, 교회가 위기를 느낄 정도로 어, 초대교회에 영지주의라는 그 집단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데 그 영생은 믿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근데 그들은 어, 이게 우리가 육체적으로 죽으면 끝난다. 천국이 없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그냥 우리는 그냥 주어진 대로 살면 된다. 그러면서 그들은 천국도 없는데 그래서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정통 기도인, 기독교인들보다 더 열심히 기도했고 더 열심히 어떤 그 경건적인 삶을 살았어요. 초대교회에 가장 아주 위협을 가했던 그 영지주의 집단이 삼백 년 동안 교회와 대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삼백 년 동안 교회도 은혜 가운데 있었고, 그러나 이제 많은 고난이 있었잖아요. 삼백 년 동안 초대교회는 엄청난 고난의 시대를 겪고 있었어요. 근데 이 영지주의까지 합세를 해서 어, 교회를 공격하고, 그래서 이 영지주의가 엄청나게 확장이 됐어요. 어쩌면 교회에 굉장히 두려움이 됐잖아요. 어, 그런데 역사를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그렇게 영지주의가 한 삼백 년 동안 그렇게 극성을 부리고 엄청난 많은 그 신자들을 소유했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영지주의가 사라져버렸어요. 역사 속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사라졌느냐 연구를 했지만 사라진 이유를 아직도 밝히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그 역사 속에서 그 역사를 배우면서 왜 사라졌는지 많은 이론을 내놓고 있지만 어느 순간 사라져서 흔적도 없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세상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를 불렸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치실 때 시편 기자가 말씀했던 것처럼 내가 스스로 놀라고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그 일이 내 눈에 보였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는 분이 과연 누구이신가? 바로 오늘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이고 능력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세상적으로 뭐 이리저리 줄을 대고 그렇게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언젠가나 파멸이라는 그런 것, 우리의 눈으로 그것을 보지 못할지라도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시야에서 흔적에서 지워버리신다는 사실, 오늘 이것을 통해서 오늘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의 삶의 어떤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주의 은혜 안에 저희를 품어주시고 오늘 귀한 아침, 귀한 새벽에 주의 성전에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어렵고 힘든 가운데 오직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오십이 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백오십 년 동안 방치되었던 그 성과 성전을 회복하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 성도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집요하게 그 공사를 방해했던 그 방해자들은 이제 두려움에 떨게 되었던 절망에 떨어지는 그 모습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세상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집요하게 우리를 무너뜨리고 하나님과 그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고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때로 절망하고 낙심할 때가 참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그 갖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갔던 그 믿음의, 그 성도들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직 감사의 고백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영으로 육으로 강건케 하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권력도 지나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권력도 결국은 지나가신 것, 지나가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어찌 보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이 하시고 내가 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힘 주셔서 우리가 했습니다라는 고백이 온전한 믿음의 성도들의 고백임을 믿고 오늘도 그 고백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세상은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우리 믿는 자들을 공략합니다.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오늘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 세상에 어떤 유혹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삶에 승리로운 그런 모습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느헤미야와 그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릴 때에 은혜를 주시고 느헤미야의 그 은혜가 오늘 우리의 은혜가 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소원이 하늘 보좌에 아름답게 상달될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